가을을 대표하는 꽃, 속초의 국화전을 가다. 속초의 청초 유원지에는 가을꽃으로 유명한 국화가 알록달록 전시되어 있다. 가을의 향기로 가득한 청초호 공원에는 관광객과 시민들이 즐길 수 있도록 볼거리를 조성해 놓았다. 매년 시월에 열리는 국화전은 속초시 꽃묘장에서 직접 생산한 형형색색 국화꽃을 가져와 다양한 조형물과 열세 개의 포토존을 만들었다. 청초호 시계탑 앞에 하트 모양의 국화 조형물과 빨강, 노랑, 분홍빛이 있는 꽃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시계탑을 지나 청초호 분수광장으로 이동을 하였다. 분수대 앞에는 화려한 백조 두 마리의 하트 문양의 포토존이 설치되어 낭만적인 풍경을 만날 수 있다. 그리고 주변에는 코끼리, 기린, 돌고래 등 다양한 동물들의 국화꽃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다. 분수대 옆에는 내장산 단풍길로 명명된 산책로가 있다. 자매도시인 정읍시에서 기증한 내장산의 단풍나무로 꾸며놓았다. 이 단풍길에도 가을의 향기가 물씬 느껴진다. 다양한 색상의 국화와 가을꽃으로 조성해온 꽃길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힐링 코스이다. 청초호의 멋진 풍경과 아름다운 국화의 색상이 어울려져 이곳을 걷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물한다.
저녁 노을이 지고 밤이 되었다. 공원에는 반짝이는 조명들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국화들이 밝게 빛나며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뽐낸다. 다양한 조명 작품과 함께 야간에도 가을의 정취가 가득한 속초를 느낄 수 있다. 청초호 국화전은 힐링과 볼거리, 즐길거리가 넘쳐나며 국화 향기를 만끽할 수 있다. 시월 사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속초 국화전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